이슬비묵상2024년 3월 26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폭력에 맞서는 방법이라는 말씀으로 마가복음 14장 43절에서 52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유다가 칼과 몽둥이로 무장한 성전 경비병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넘깁니다. 예수님은 맞서 싸우는 대신 그들의 불의와 폭력을 드러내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무장한 병사들을 힘으로 맞서지 않고 그들의 불의하고 부끄러운 행동을 폭로하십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이러한 저항 방식의 클라이맥스입니다. 당장은 패배하고 실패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방식이 결국 폭력에 맞서는 올바른 저항이고 반복된 폭력의 역사를 종식하는 유일한 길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유다는 제자인 척 행세했지만 만찬 자리를 지킨 것은 변절자의 염탐에 불과했고 예수님과 입맞추는 것은 배반의 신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배신함으로 자신의 욕망을 이루었지만 그런 방식으로 얻은 것보다도 잃는 것이 훨씬 많다는 사실을 곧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이 땅의 불의와 폭력을 묵인하지 않고 주님의 가르쳐 주신 방식으로 맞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슬.